안녕하세요. 영국차 타는 남자 한진희 팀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랜드로버 백과사전입니다. 소소한 기능들이지만 알고 계시면은 랜드로버 라이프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모아보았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첫 번째, 원터치 창문 열고 닫기입니다. 차량키에 열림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누르고 계시면 차량 잠금이 해제되면서 모든 창문과 썬루프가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. 또 반대로 잠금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누르고 계시면 모든 창문과 썬루프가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. 여기서 유의사항은 버튼은 모든 동작이 완료될 때까지 꼭 누르고 계셔야 합니다. 또한 차량 키 외에도 도어 핸들의 버튼을 길게 누르고 계셔도 적용되십니다. 두 번째는 하차 버튼입니다. 운전석 도어에 사진과 같은 버튼이 있습니다. 버튼을 누르면 차량 서스펜션이 하차 모드로 변경됩니다. 이 기능은 운전 중 잠시 정차하여 탑승자들이 하차할 때 차량을 낮춰서 하차에 도움을 주는 기능입니다. 세 번째로는 실내등 on off 기능입니다. 상단 실내등 가운데 실내등을 길게 누르면 불이 꺼지면서 계기판에 실내등 꺼짐이라고 표시됩니다. 이렇게 적용되시면 차량 탑승 시 실내등이 켜지지 않습니다. 또다시 상단 가운데 실내등을 길게 누르면 자동 실내등이라는 메시지가 알람이 되면서 차량 탑승 시 자동 실내등이 켜지게 됩니다. 네 번째, 시스템 리셋 기능입니다. 핸들 왼쪽에 전화기 버튼을 15초 이상 길게 누르면 메인 화면이 재부팅하게 됩니다. 이 기능은 차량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후 꼭 한번 해줘야 하는 작업으로 재부팅을 해야지만 새 소프트웨어가 적용됩니다. 23년식 모델 및 볼륨 버튼이 있는 차량은 볼륨 버튼 가운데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재부팅 됩니다. 다섯 번째, 제스처 테일게이트입니다. 랜드로버 차량은 타 브랜드와 다르게 제스처 감지 센서가 트렁크 정면에 위치하지 않고 있습니다. 정확한 위치는 양쪽 사이드에 위치해 있으며 킥 동작으로 제스처를 하시면 트렁크를 자동 오픈 닫을 수 있습니다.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량 구매 문의 및 시승 상담 원하시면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영국차 타는 남자 한진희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